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절대 못 참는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요즘 K군에겐 자꾸 신경 쓰이는 사람이 있어요. 수업 시간마다 매번 앞자리에 앉는 미모의 여성분인데요. 지금은 서로 어색한 인사가 전부지만 조금만 더 가까워지면 얼마나 좋을까 싶은 거죠. 밥이라도 한번 먹자고 물어보고 싶지만 괜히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할까봐 망설이고만 있답니다. 그녀가 K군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조금이라도 알 수 있는 방법 어디 없을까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이런 분들을 위한 연구를 소개해 볼게요. 피사 대학의 파라기 교수가 기막힌 방법을 하나 발견했거든요. 그것은 바로 같이 있을 때 하품을 해보라는 겁니다. 하품을 하면 상대방이 내게 호감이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건데요. 파라기 교수는 성인 남녀 삼십삼 명을 모집하고 참가자들이 친구나 지인을 만날 때 살짝 따라가 봤어요. 그리고 참가자에게 하품을 시킨 다음 주변 친구들의 반응을 살펴봤죠. 이렇게 무려 천삼백칠십오 번을 실험한 끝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평소 친밀한 사이거나 서로 호감을 느끼고 있다면 나도 모르게 하품을 따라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친한 사람들 사이에서 하품이 퍼지는 이유는 뭘까요? 그건 다 공감세포라고 불리는 거울신경 덕분이랍니다. 거울신경은 다른 사람의 움직임이나 감정을 공감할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 남이 웃는 것만 봐도 괜히 기분이 좋아지고 미소가 흘러나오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반대로 다른 사람이 다치는 걸 보면 마치 내가 아픈 것처럼 아픔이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이게 다 거울신경 때문이라는 거죠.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이 거울신경이 활발하게 활동을 해서 내가 느끼는 것을 나도 느끼고 싶어 라는 걸 보여주려고 합니다. 둘 사이의 거리를 좁히고 더 가까운 사이가 되려는 본능이랄까요? 은밀한 호감 판별법. 그러니까 상대방이 내게 관심이 있는 건지 아닌지 궁금할 때 슬쩍 하품을 한번 해보세요. 만약 내 하품을 따라한다? 그럼 조금 용기를 내봐도 괜찮다는 말이죠. 적어도 상대방이 나를 아주 낯설게 느끼는 건 아니니까 조금씩 다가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자친구 한마디에 꼼짝 못하는 남자들의 특징.
첫사랑 제이에게. 안녕 나야. 오랜만이지? 일 학년 때 헤어진 뒤로 못 봤으니까 벌써 팔 년이 지났네. 얼마 전에 신문기사에서 기사를 하나 봤는데 불쑥 네 생각이 나더라고. 간만에 편지를 쓴다는 기분으로 옛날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용기를 냈다. 길지는 않았지. 약 삼, 사 개월 했었나? 그땐 말하지 않았지만 실은 그게 내 첫 번째 연애였거든. 널 진짜 많이 좋아했었어. 그땐 연애하는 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잘해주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지만 기껏 알바에서 모은 돈 전부 데이트에 써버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매일 같이 선물도 사고 친구도 가족도 수업도 알바도 전부 내 뒷전이었지. 내 한마디면 하늘이라도 무너진 것처럼 꼼짝도 못했던 나였잖아. 어느 날 내가 그랬지. 언제부턴가 내가 부담스럽게만 느껴진다고. 너무 나만 바라보는 것 같아서 선물도 데이트도 더 이상 기쁘지 않다고. 그런 너를 보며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 잘해줘서 헤어진다는 말이 이해도 안 되고 당황스럽기만 했거든. 차갑게 돌아선 널 보면서 솔직히 널 얼마나 원망했는지 몰라. 퍼주기만 하는 사랑의 끝. 휴스턴 대학교의 침리 교수님이 연애 중인 남녀 백구십팔 명을 모아놓고 연구를 했습니다. 지난 이 주 동안 연인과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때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자세하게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참가자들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한쪽이 관계에 더 매달리고 퍼주기만 할수록 상대방의 연애 만족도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면 서로 좋아한다는 느낌이 들지도 않고 관계에도 부담이 되기 때문이라고 해요. 마치 앞에 사연처럼 말이죠. 신문에서 이 기사를 본 나는 충격을 받았지. 그 기사를 읽는데 내게 얼마나 미안했는지 몰라. 덮어놓고 퍼줄 줄만 알았지 내가 느꼈을 부담감은 신경도 쓰지 않았으니까. 그래놓고 오히려 나는 내가 차갑고 무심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거야. 앞으로는 누굴 만나든 그렇게는 안 할 거야. 아무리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도 혼자 내달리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보폭에 맞춰야지. 연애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둘이 하는 거라는 사실을 이제야 조금은 알 것 같거든. 제 아무리 진심이라도 받는 사람이 부담스럽지 않게 전달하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한 거겠지. 아, 이번엔 풀사 바꾼 거 보기 좋더라. 웨딩드레스 잘 어울리던데 결혼 축하해. 당신 혹시 이렇게 일방적인 연애 때문에 힘들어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평소 연애하면서 혼자만 사랑하는 기분을 느낀다면 불안형 애착유형을 가진 경우가 많다고 해요. 자기의 애착유형만 미리 알아도 연애하면서 겪는 문제들을 빨리 해결하고 피할 수도 있답니다.
당신은 이 사람과 닮은 이성을 만나게 된다. 당신이 지금까지 만나온 애인들, 당신은 왜 그들에게 끌렸다고 생각하시나요? 대개 이런 답변이 나올 것 같아요. 외모가 딱 내 스타일이었어요. 성격이 마음에 들었어요. 나랑 잘 맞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대답에 조용히 고개를 젓는 한 쌍의 심리학자 부부가 있습니다. 하빌 핸드릭스와 헬렌 헌트 박사죠. 이들은 조심스럽게 이런 이야기를 꺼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좋아하게 된 건 그 사람이 당신의 부모를 닮았기 때문입니다. 웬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 생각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바로 이마고 짝이라는 이론 이야기인데요. 이 이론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아요. 사람들은 자기 부모의 긍정적, 부정적인 면을 모두 가진 사람에게 끌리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부모의 긍정적인 면을 닮은 사람에게 끌린다는 건 쉽게 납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린 시절 내게 자상하고 다정하게 대해준 아빠 때문에 나도 나중에 우리 아빠처럼 다정한 사람과 결혼해야지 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부정적인 면을 닮은 사람에게 끌린다는 건 잘 납득이 되지 않는데요. 대체 부정적인 면에는 왜 끌린다는 거죠? 무의식이 원한다. 그건 바로 무의식이 가진 대리만족의 욕구 때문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린 시절 부모의 부정적인 면 때문에 상처를 입고 결핍을 가지게 됩니다. 칭찬에 인색했던 부모 때문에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이 된다거나 늘 무뚝뚝한 부모로 인해 애정 결핍을 갖게 되기도 하죠. 이러한 결핍은 내 무의식 속에 남고 성인 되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문제는 내 무의식이 그 어린 시절의 결핍을 뒤늦게라도 충족시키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의식은 나를 조종해서 어린 시절 내게 상처를 줬던 부모의 그 부정적인 면을 똑같이 가진 애인을 찾도록 만들어요. 부모를 닮은 그 애인이 진짜 부모의 역할을 대신해서 내 결핍을 채워주고 상처를 치유해주길 원하는 거죠. 물론 그건 무의식의 희망일 뿐이라 실제로 이루어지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요. 그래서 지금껏 만나온 애인들이 가졌던 단점을 잘 떠올려 보면 신기하게도 그것이 내 부모가 가지고 있는 단점임을 발견할 때가 많다고 해요. 한 연구에서 무려 팔십칠 퍼센트의 사람들이 자신의 배우자에게서 부모와 똑같은 단점을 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이론 이야기에 조금 심각해지신 분들 계실 거예요. 어린 시절 내게 상처를 입힌, 내가 너무 피하고 싶은 부모의 단점을 똑같이 가진 사람을 만나게 된다니. 실제로 돌아다 보니 내가 매번 그런 사람을 만났단 걸 발견한 경우도 많이 있을 거고요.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 굴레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거든요. 바로 내 무의식이 나를 함부로 조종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죠.
무의식적으로 부모를 닮은 사람에게 끌리지 않도록 해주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을 거치면 어린 시절 내 결핍이 무엇인지 확인할 수도 있고 그 결핍을 채우려면 어떤 사람을 만나야 좋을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자세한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볼게요. 지금까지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절대 못 참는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